지난달 팔 일 수도권에 쏟아진 폭우 기억하시나요? 백십오 년 만에 쏟아진 역대급 폭우였는데요. 동작구에만 사백 밀리미터 넘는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보통 중부지방 장마철 평균 누적 강수량이 삼백칠십팔 밀리미터라는 걸 감안하면 하루 사이에 장마철 내내 내리는 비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의 비가 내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폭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차량만 칠천육백 대, 집값이 비싼 강남 서초 중심으로 비가 내려서 침수 피해를 입은 차량 절반이 외제차라고 전해집니다. 차량 가격이 오억에 육박하는 페라리도 침수됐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제네시스 차주가 기자네 아니네 가짜뉴스가 돌 만큼 차량에 많이 집중됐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괜찮았을까요? 서울이니까, 아파트가 많은 동네니까 괜찮았던 걸까요? 팔월 수도권 폭우 당시 사망한 여덟 명 중 네 명은 반지하 거주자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주거실태 조사에 따르면 반지하에 사는 사람의 이십구 점 사 퍼센트가 기초생활수급자, 소득 하위 가구와 장애인 가구가 각각 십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기후위기와 인권이 직결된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팬데믹 이후 삼 년 인류가 뼈저리게 배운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재난과 위기는 취약계층에게 가장 가혹하다는 겁니다. 바이러스는 평등할지 몰라도 위기는 모두에게 평등하지 않습니다. 소중한 사람들을 더 이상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댓글들로 다양한 생각 알려주세요.